예, 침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확장 침상을 폈을 때는 앞뒤가 1.9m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1900이 나오고 좌우는 1m 60, 1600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인 세 분이 누우셔도 크게 불편함 없이 누울 수가 있고요. 두 분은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양쪽 벽면은 보시는 것처럼 나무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조수석 거는 이제 앞에 뒤에 포켓이 두 군데가 장착이 되고요. 그리고 격벽 마감한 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무 아크릴 이용해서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운전석도 나무로 마감을 해드린 걸 볼 수가 있고요. 앞쪽에 네모난 구멍 두 개는 전기시설 나중에 이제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사구 전기 스위치 위치랑 아래쪽에 이제 220 콘센트 장착 위치를 미리 가공을 해놨습니다. 요 이제 뒤에 보시면은 침상 상판을 열지도 않고 짐을 꺼낼 수가 있어요. 그러신 식으로 왼쪽 오른쪽 다 열릴 수 있고요. 가운데도 이렇게 넓게 수납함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쓰는 짐은 저 안으로 넣어놓지 마시고 이 가운데나 양쪽으로 넣어 놓으시면은 편하게 짐을 넣고 꺼낼 수가 있습니다. 위에 상판 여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런 식으로. 예. 침상 아래는 모두 수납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이런 식으로 개방이 됩니다. 뒤에 것도 한번 빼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예, 완전히 이제 다 수납 공간이죠. 상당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이 서랍도 다 이게 뺄 수가 있거든요. 이 서랍도 뺄 수가, 예, 중앙은 칸막이와 이 슬라이드 서랍을 다 제거를 하면은 완전히 앞에서부터 뒤에까지가 완전히 개방이 뻥 뚫립니다. 그리고 양쪽 수납함은 이게 앞뒤가 뚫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아이고. 이런 식으로 뚫려 있어 가지고 낚시 가방 뭐 긴 거 있으셔도 편하게 뭐 넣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푸시 락 따라서 실수로 안 열리게 하는 거고요. 여기 가운데 슬라이드 서랍도 가운데 푸시 락이 있어 가지고 요걸 잠그면은 이렇게 안 움직입니다. 요걸 풀면은 슬라이드가 열리고요. 스타렉스 전문으로 작업하고 있고요. 목공 작업이나 전기 작업 궁금하신 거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마이캠핑이었습니다.